네, 안녕하세요. 유월 십오일 토요일 새벽 기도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복된 귀한 날 허락해 주신 것을 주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시고 우리 마음의 생각과 또 말과 뜻을 통하여 온전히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많은 사람들에게 은혜와 덕을 끼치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의탁합니다. 연약한 중에 있는 우리 성도들 긍휼을 베풀어 주시사 주의 능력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고 깨끗이 나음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주님 앞에 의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찬송가 삼백육십삼 장 부르겠습니다. 내가 깊은 곳에서 삼백육십삼 장입니다. 예전 찬송가는 사백칠십구 장입니다. 내가 깊은 곳에서 주를 불러 아뢰니 주여 나의 간구를 들어주심 바라고 보좌 앞에 나아가니 은혜 내려주소서. 주가 죄를 살피며 누가 능히 아리요. 오직 주만 모든 죄 용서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떨면서 용서하시 빕니다. 파수꾼이 새벽을 기다리고 바라는 나의 영혼 주님만 간절하게 바라네. 이스라엘 백성아, 주를 바라보아라. 주의 크신 은혜와 그의 능력 바라라. 주의 깊은 은총에 우리 구원이 있으니 변함없는 주님만 믿고 기다릴지라. 아멘. 네, 우리 오늘은 어, 마태복음 육 장 십육 절로 십팔 절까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육 절로 십팔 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금식할 때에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내지 말라. 저희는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저희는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네, 우리 오늘은 바른 금식, 바른 금식 그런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왜 금식을 해야 되고 또 금식을 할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우리 교훈과 또 은혜를 받게 됩니다. 여러분, 구약시대 성도들은 이 기도와 구제와 아울러서 금식을 이 세 가지를 반드시 해야 될 그런 의무로 여겼습니다. 우리 구약의 성도들이 금식했다는 것을 잘 알고 있는데 이런 금식의 전통은 신약에 와서도 바뀌지 않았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 십오 절을 보면 예수님도 이 금식을 부정하지 않으셨습니다. 존 켈빈은 오늘날 사라진 좋은 전통 중에 하나가 바로 금식이라고 했고, 조나단 에드워즈는 당시 목사들이 기도는 권면하면서 금식은 하라고 권면하지 않는다고 한탄했습니다. 아브라함 카이퍼 역시 오늘날 금식이 점차 자취를 감추고, 감추고 있다고 말하면서 다시 금식을 권장할 것을 강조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은 왜 금식해야 되는가? 여러분, 첫째, 금식은 기도와 함께 하나님과 이 풍성한 교제를 나눌 수 있는 그런 방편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세상은 참으로 복잡한 세상이죠. 할 일도 많고 또 관계되는 일도 많고 만나야 될 사람도 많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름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경건 생활에 힘을 쓰, 쓰지 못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금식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일상생활의 가장 중요한 부분의 하나인 먹는 것을 중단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만 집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금식할 때 물론 이 먹는 것만 중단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전화나 혹은 뭐 컴퓨터, 카톡 이런 모든 일상생활을 함께 중단해야 됩니다. 외적인 활동을 중단하고 오로지 주님의 얼굴만 이 간절히 사모하면서 우리 하나님과 풍성하고 깊은 교제를 나눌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왜 우리가 금식하는가? 특별히 이 국가적 위기를 맞았을 때, 만났을 때 금식해야 됩니다. 여러분, 에스더는 하만의 음모로 유대인들이 집단 학살을 당할 위기에 당했을 때 바로 아하수에로 왕에게 나가기 전에 이제 삼 일, 밤낮 삼 일을 금식했습니다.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성이 회파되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수일 동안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국가적인 위기를 만날 때, 위급한 상황을 만날 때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되 특별히 금식하면서 기도해야 됩니다.
또 왜 우리가 금식해야 되는가? 예, 특별한 결단을 예, 할 때, 특별한 결단이 필요할 때 우리는 금식해야 됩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팔 절을 보면 모세는 십계명의 돌비를 받을 때 여호와와 함께 사십 일 사십이 야를 거기 있으면서 떡도 먹지 아니하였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다라고 말합니다. 다니엘 십 장 삼 절을 보면 다니엘은 세 이레가 차기까지 좋은 떡을 먹지 아니하며 고기와 포도주를 입에 넣지 아니하며 또 기름을 바르지 아니하고 라고 했습니다. 요엘서 이 장 십이 절을 보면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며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들이 특별한 결단이 필요할 때, 특별한 이런 은혜가 필요할 때 이렇게 금식하며 예, 기도해야 됩니다. 켈빈은 금식의 이유 세 가지를 말했는데, 첫째, 육체적 욕망을 억제시켜서 육체의 지배를 받지 않기 위해서 필요하다. 둘째, 주님을 향한 영적 갈망을 위해서 필요하다. 셋째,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낮추기 위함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왜 우리 금식하는 것이 필요한가? 특별히 임직자를 세울 때 혹은 선교사를 파송할 때 금식해야 됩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을 보면 바나바와 바울을 선교사로 파송할 때 안디옥 교회는 그들에게 금식하고 그리고 안수하며 기도하고 파송을 했습니다. 사도행전 십사 장 이십삼 절을 보게 되면 장로들을 세울 때 금식 기도한 후 장로를 세웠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목사, 선교사, 장로, 집사들을 세우는 과정이 얼마나 경박스러운가요? 지금이라도 우리 교회 직분자들을 세울 때 당사자와 회중들이 먼저 하루라도 온종일 금식하며 기도한 후 세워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크게 둘째로 우리는 어떤 자세로 금식해야 되는가? 오늘 본문 십육 절에 보게 되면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내지 말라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당시 바리새인들은 자기들이 금식한다는 것을 자랑했습니다. 그리고 금식한다고 하는 것을 사람들에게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슬픈 기색을 띠고 그리고 얼굴을 흉하게 하기까지 했습니다. 한마디로 자신들이 금식한다고 하는 것을 티를 낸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이렇게 티를 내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금식은 온전히 하나님께만 집중하며 기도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만약에 금식한다고 하면서 자기를 드러내고 또 사람을 의식한다면 그것은 참된 금식이 아닐 것입니다. 여러분, 사십 일 작정하고 금식 기도하는 분이 있는데, 여러분, 금식의 날짜는 자기가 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라는 날까지, 하라고 하는 시간까지 하는 것입니다.
지금 자기는 사십 일을 계획했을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 열흘 만에 끝내라 하면 끝내는 것이죠. 여러분, 사십 일을 계획했다고 그것을 꼭 채우다가 여러 가지 일이 발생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자기 의를 갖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자기 의를 드러내는 단식은, 금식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며 아무에게도 티를 내지 말고 금식하라고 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금식은 사람에게 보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왜 그렇게 합니까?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은밀한 중에 보시고 갚아주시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금식은 이 땅의 모든 것을 다 끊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만 집중하는 시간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의 음식뿐만 아니라 모든 것, 이 땅, 이 땅의 모든 것을 다 끊고 오로지 하나님께만 집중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우리에게 기도와 구제와 아울러 금식을 꼭 하라고 했습니다. 이제 우리들이 때가 되매 시간을 정해놓고 우리가 금식하게 하시고, 특별히 국가적 위기를 만났을 때, 또 임직자들을 세울 때, 특별한 결단이 필요할 때 우리가 금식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더 큰 은혜로 갚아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의탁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도 여러분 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또 내일 우리가 야외 예배로 모입니다. 내일은 교, 교회당에서 모이지 않고 어, 벙커의 파크로 열 시 삼십 분까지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